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이명박 전 대통령과 비공개 회동을 가졌다. 대선 출마설을 부인해왔던 그가 MB계와 만난 사실이 알려지자 정치권은 술렁이고 있다. 대선 생각 없다던 김 장관, 혹시 아직은 없다라는 뜻이었을까? 9일 정치권에 따르면 김 장관은 지난 3일 서울 서초구 청계재단에서 MB와 만났다. 이 자리에는 MB의 오른팔 이재오 이사와 장다사로 전 총무기획관도 함께했다. 흥미로운 점은 이 만남이 김 장관 측 요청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이다. 단순한 안부 인사라기엔 좀 수상하다. 한 정치권 관계자는 김 장관이 인사차 방문한 것이라고 말했지만 정작 정치권에서는 MB에게 대선 조언을 들은 게 아니냐는 해석이 나온다. 사실상 대권 행보의 스타트라는 얘기다. 김 장관은 지난 4일 대선 출마는 검토한 적도 없다고 선을 그었지만 미묘한 여지를 남기기도 했다. 그는 조기 대선 가능성을 단정할 수 없다고 말하며 정치적 가능성을 열어둔 것. 그동안 정치판에서 이런 식의 발언이 나왔을 때 결과가 어떻게 흘러갔는지는 우리 모두 알고 있다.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김 장관을 주목하고 있다. 한 재선 의원은 김 장관 정도면 본인도 생각이 있지 않겠느냐며 대선 등판 가능성을 시사했다. 특히 윤석열 대통령이 옥중 정치를 하게 될 경우 가장 큰 반사이익을 받을 인물로 김문수를 지목하는 목소리도 나온다. 결국 김 장관의 이번 행보가 단순한 인사였는지 아니면 정치적 빅픽처의 시작이었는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을 듯하다. 하지만 정치판에서 우연이란 거의 없다는 걸 감안하면 이번 만남이 심상치 않은 것은 분명하다.